이곳은 영남알프스 종주 능선의 출발 지점 고헌사입니다. 산로 입구입니다. 초입 산길로 올라붙습니다. 등산로 입구입니다. 초입에는 아주 가파르네요. 산악사고 발생 구간이라고 하네요. 고헌산 정상까지 천이백, 그리고 고헌사까지 사백 미터네요. 올라오다가 뒤돌아본 상북면 쪽입니다. 상북면 쪽. 하, 그리고 저쪽은 또 신불 공용 능선 같은데 저 앞쪽에 희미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아, 여기 경사가 장난이 아닙니다. 경사가 아이고 장난이 아닙니다. 근데 이쪽은 고헌산 올라가는 남사면이라서 햇볕은 잘 들고 있습니다. 땅은 그렇게 걸지는 않았네요. 근데 경사가 아, 이 심해서 올라가는데 힘이 좀 드네요. 그리고 낙엽이 많아서 아, 많이 미끄럽습니다. 등산로 아, 이런 곳은 정비가 잘 안 되어 있어서 완전히 야생의 산길입니다.
능선으로 타고 오르는 등산길입니다. 여기는 지금 출발 지점 고헌사에서부터 지금까지 고헌산까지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올라왔는데 계속해서 아, 이런 참나무입니다. 참나무. 아, 아, 그러니까 낙엽이 고래 가득 쌓여가 있으니 내려갈 때는 이 조심해야겠습니다. 뭐 이 완전히 전부 뭐 활엽수입니다. 활엽수. 또 올라갑니다. 아, 오늘 바람이 많이 불지 않아서 그나마 아, 등산하기 딱 좋은 날씨입니다. 겨울 날씨치고는 온화합니다. 며칠 거센 한파가 지나고 난 다음이라서 그런지 상대적으로 더 따뜻하게 느껴지네요. 아, 여기 전망대 말입니다. 밥상바위네요. 아, 저 건너편 산줄기와 상북면 들이 저 아래쪽에 보이네요. 아, 이 경사가 뭐 장난이 아닙니다. 경사도 경사지만 낙엽 때문에 미끄러워서 혼쭐 나고 있습니다, 지금. 이 고헌사에서 고헌산까지는 고도 차이 육백 미터 정도인데 거리가 약 이 킬로미터 정도이니까 평균 경사도가 한 삼십 퍼센트 이상이 나오겠네요. 아, 경사도가, 평균 경사도가 삼십이면 대단합니다. 아, 낙엽까지 있으니까 경사도가 더 높은 것 같습니다.
계속 참나무 낙엽송들입니다. 아이고, 예, 뭐 앞이 보이지 않습니다. 아, 드디어 고헌산이 눈앞에 보입니다. 고헌산에 도착했습니다. 해발 천삼십사 미터. 울산 쪽에 굴뚝에서 연기가 많이 나와 있네요. 울주군 이 양산 쪽으로 해서 이 바로 밑이 상북면이죠. 영남 알프스의 산군들이 쭉 보이고 있네요. 영축산으로, 신불산으로, 간월산으로, 재약산으로, 천황산, 가지산, 운문산, 낙동 정맥 쪽으로 방향입니다. 아, 그런데 고헌사에서 아까 고헌산까지 약 칠십 분 걸리네요. 뭐 빨리 가는 사람은요, 뭐 사십 분, 오십 분 만에 도착하던데, 아, 그래도 올라온 것만 해도 어딥니까? 데크길입니다. 아, 목계단 데크길이에요. 고헌산 서봉입니다. 여기는 또 뭐 천삼십오 미터로 되어 있네요.
고헌산. 여기서 다시 한 번 더 산군들을 살펴봅니다. 이쪽은 청도 쪽이죠. 경주, 울산, 상북면 쪽. 아, 영알봉들이 쭉 줄지어서 있네요. 이제 와항재 쪽으로 내려갑니다. 지금 이 고헌산 어, 서봉까지 누적 고도가 약 육백오십 미터가 나오네요. 이 킬로미터 정도를 육백오십 미터 쳐 올렸으니까 평균 경사도가 삼십 퍼센트가 훨씬 넘네요. 아, 경사가 참 장난이 아닙니다. 자, 이제 문복산 쪽을 향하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여기도 뭐 불고기 단지가 저 아래쪽에 보이네요. 옛날에 이 길은 낙동정맥 탈 때도 그렇고 영남알프스 종주할 때도 그렇고, 처음 얼마 동안은 아주 가파른 미끄러운 돌길이더니 어, 그래도 여기는 좀 그래도 어, 다져진 흙길이네요. 그 여기는 어, 땀은 땀은 산격들이 들어 보이네요.
왜 안 나오나 했더니 역시 또 계단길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겨울인데도 이쪽은 아래쪽 조망이 트이지 않네요. 이 고헌산에서 와항재까지 하산길은 고헌사에서 고헌산 정상까지 오른길에 비하면은 완전히 껌입니다. 껌. 아주 유순한 길이네요. 아, 길 여기는 참 좋습니다. 힐링 구간입니다. 근데 올라올 때나 내려갈 때나 계속해서 활엽수길입니다. 대부분이 참나무네요. 여긴 또 목계단길입니다. 한참 목계단으로 내려가네요. 잘못하면은 눈에 으리 가지고 발 헛디뎌서 구르겠습니다. 여기는 계단이 이 표시가 구분이 잘 안 되네요. 여기 좀 내려오니까 이렇게 침엽수, 어, 소나무도 좀 보이네요. 좀 바람이 좀 차고 하니까 이 침엽수들이 좀 활개를 치는 것 같습니다. 식생이 참 묘하게 변하네요. 고헌산 이제 하산 지점입니다. 아따, 등산 안내판이 아주 복잡하네요.
여기는 산내 소불고기 단지입니다. 저쪽은 고헌산이죠. 고헌산에서 이쪽 능선을 따라서 쭉 요리로 내려와서 도로 따라서 다시 이쪽으로 내려왔는데, 지금 여기 보니까 여기 휴게소도 문을 닫았네요. 휴게소가 문을 닫았다. 경기가 안 좋다는 이야기겠죠. 참 좋은 시절 다 끝났네. 여기저기 참 보니까. 고헌산은 늘 말이 없이 그 자리에 있네요.